일월 이십사일 마감 시황입니다. 자, 오늘 국내 증시는 코스피가 영 점 팔오, 코스닥이 영 점 육오 퍼센트 상승 마감에 성공을 했습니다. 상한락 종목들도 상승 종목들이 의로 나왔고, 특히 코스피의 거래대금이 최근 십조 원을 계속 상회하는 거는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이십구 원까지 하락이 나왔습니다. 일월 초반에 천사백칠십 원까지 달렸던 환율이 크게 조정이 나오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선물, 현물 매도를 끌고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다만 좀 아쉬운 점이 신용잔고가 여전히 십육조 원을 상회하고 있다는 점들, 그리고 고객 예탁금이 어, 늘지가 않고 있죠. 네, 최근에 공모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고객 예탁금이 오십조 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뭐 오십이조 원, 오십사조 원 정도로 어, 고점이 확실하다는 점들은 어, 전체적으로 이 시장에 어, 새로운 어, 그냥 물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새로운 테마가 유입되거나 새로운 신규 투자가 강하게 유입되는 이벤트가 발생하기보다는 기존에 있는 종목들의 순환 매장이 계속적으로 반복되가 있는 거, 반복되고 있는 걸 우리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고, 저는 그 이 순환매 자체가 이천십이, 이십일 년도에는 바로 코스피 삼천을 돌파시켰던 차화전 랠리, 차화전 랠리에서 네, 어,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가장 큰 수익을 봤던 게 바로 아이티, 화학, 뭐 건강관리 소프트웨어, 반도체, 운송, 자동차. 네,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떤 랠리가 있었죠? 바로 이차전지 랠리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동차, 화학, 이차전지 배터리, 그리고 반도체 랠리가 돌아가면서 이렇게 순환매가 나오면서 지수를 삼천을 돌파시켰죠. 이렇게 보시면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화학, 현대차, 삼성바이오, 삼성 에스디아이, 네이버, 셀트리온, 카카오, 현대모비스 보시면은 전기전자, 네, 반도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끌고 가고, 화학, 네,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이차전지가 받쳐주고, 여기에 자동차 종목들도 짱 치고 나가면서 시장을 삼천까지 끌고 갔단 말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 차화전 랠리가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아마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반도체, 에이아이 관련돼서 에이치비엠, 유리기판 여전히 모멘텀 남아있고요. 그리고 방위산업, 오늘 방산주 올라가는 거 보셨죠? 여러분들 방산주는 방위산업 물품만 파는 게 아니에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우주항공산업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방위산업, 우주항공산업 같이 잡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선주들, 트럼프의 가장 큰, 어, 수혜주죠. 그래서, 어, 제가 보는 거는 전방조, <laughs> 네, 이거를 조전방, 뭐 방조전 하려다가 그냥, 어, 전기전자, 방위산업, 조선 이렇게 좀 시총 순위로 이렇게 잡아드렸는데 전방조 랠리가 이어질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전방조를 가져가야 됩니다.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건 우리 조선주 하-, 한화오션 가지고 있죠. 전기전자는 아직 제가, 어, 잡지 못했어요. 네, 유리기판을 최근에 놓쳤기 때문에. 근데 지금 방위산업 같은 경우에는 한국항공우주, 제가 최근에 영상도 올려드렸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 위주로 한번 가져가 보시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어, 요런 내용이 있다. 네, 그리고 사실 오늘 트럼프 대통령의 다보스 연설이 좀 이 우리가 오래 했던 것보다는 약간 좀 부드러웠어요. 예, 나이브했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보면은 미국에서 제품 만들면 관세 부과하고, 네, 미국에서 제품 만들면은 어느 나라보다 낮은 관세를 적용하겠다. 무려 십오 퍼센트. 네. <laughs> 법인세도 낮게 적용하겠다. 이렇게 이야기 나오고, 그리고 연준의 금리 내려 할 것이다. 뭐 사우디 오펙의 유가 내려 유치할 것이다. 결국에는 어, 경기를 좀 괜찮게 만들기 위한 정책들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번에 이런 연준의 그, 어, 다보스 포럼에서의 이런 트럼프의 발언들이 오히려 시장에는 긍정적으로 미친 영향이 더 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뭐 좀 빠르게 넘어갈게요. 네, 그리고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뭐 거래대금 십조 원 유지되면서 외국인 투자자의 순매수, 전기전자, 제조업종에다가 순매수가 들어왔다는 점들. 다만 현대차 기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매출액은 사상 최대를 찍었지만 영업이익률이 워낙에 좀 후달리게 나오게 되면서 목표 주가가 좀 하향되는 모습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사실 현대차 기아가 배당도 거의 뭐 오 퍼센트대 주는데 너무 좀 짜지 않나, 주가가 현재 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코스피에도 상한가가 나왔죠. 한국무브넥스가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현대차가 투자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부품공급 소식이 이제 로봇 관련 테마로 또 잡힐 수 있다는 점들, 사실 뭐 이런 거 작전이죠, 여러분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거래대금은 낮게 나왔지만 지수는 올랐습니다. 어, 오늘 전체적으로 대형주들은 좀 부진했는데, 어, 반도체 종목들과 어, 이런 탄력이 나왔다는 점들. 그리고 오늘 장중에 재밌는 뉴스가 나왔죠. 정은이가 갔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네, 오후 넘어가면서 트럼프가 계속 김정은에게 러브콜 보내고 전화하고 하는데 정은이가 응답이 없다. 사실 정은이도 굉장한 어그로꾼이거든요. 뭐 이제, 어, 러시아와의 약간 좀 줄다리기를 생각하고 있는 걸 수도 있겠지만은 정은이가 지금 계속적으로 이슈가 나오지 않으니까 막 사망설도 돌았단 말이에요. 뇌출혈 나와가지고 수술하다가, 어, 죽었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사실 김정은, 어, 이런 돼지의 위중설은 굉장히 몸 보세요, 여러분들. 언제 가도 이상하지 않은 몸이죠. 그래서 정은이는 사실 이렇게 매년, 어, 이런 루머에 시달리고 있다는 점들, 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오늘 재밌게 코스닥 상한가가 안 나왔죠. 네. 그리고 우주항공 관련 테마주들이 강세가 나왔다는 점들까지 말씀. 요거는 제가 어제 마감 시황에도 여러분들, 제가 어제 마감 시황에 여러분들이 잘 안 보셔서 모르겠지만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우주항공 테마가 이제 식스지로 넘어가죠. 식스지 테마가, 어, 우주항공이랑 밀접하다. 어제 통신 관련 테마주가 많이 올랐는데, 네, 보시면은, 보시면은 이제 식스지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저궤도 위성을 같이 동반하기 때문에 통신 장비와 이제 우주항공이 엮여서 갈 것이다 라고 했는데 오늘 우주항공 관련 테마주도 급등 나왔죠. 네, 그런 거 보면 여러분들 마감 시황은 꼭 보셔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좀 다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시간에 다니까에서는 어, 이재명 관련 테마주들, 이재명 대표 관련 테마주들, 네, 제가 요새 요거 한 글자 안 붙여도 또 악플 달리더라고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테마주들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어, 재건 관련 테마주도 많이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요 정도 내용이 있다.
어, 다음 주, 우리 다음 주 금요일까지 뭐 하죠? 네, 여러분들. 어, 제가 그래도 시황 같은 거는 계속 장중에 올려, 중간중간에 올려드릴 테니까 너무 심심해하지 마시고, 이번 연휴 동안에 주식에 대한 좀, 어, 생각은 좀 푹 내려놓으시고, 예, 좀 많이 쉬시고, 체력 관리 하시면서, 우리 어차피 장기적으로 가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장기적인 투자를 위해서 약간 리프레시 하면서 여러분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좋은 데 많이 가셔서 좀 푹 쉬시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번에 몸이 좀 아파 보니까 건강이 최고더라고요. 자, 아무튼, 어, 푹 쉬시고 여러분들, 저는 계속, 어, 연휴 동안에도 이슈 있으면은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